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열전달 24번 강의입니다. 반무한 매질에 대한 심화 과정으로 강의 수강은 선택입니다. 앞절에서 구했던 해석해를 이용하여 접촉 온도를 구해보겠습니다. 예제 6번입니다. 추운 겨울날 나무 토막과 쇠 조각을 만져보면요. 분명히 같은 온도인데도 쇠 조각이 훨씬 차갑게 느껴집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것인데요. 옆에 그림에 보인 것처럼 온도가 다른 서로 다른 물체의 접촉 온도에 관한 문제입니다. 온도 분포는 연속이라는 가정하에 문제를 푸는 것입니다. 두 물체가 서로 접촉하는 순간 각각을 반무한 매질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에서 구한 해석해를 이용하는데요. 편의상 좌표를 두 개를 택합니다. 오른쪽 방향의 좌표 X와 왼쪽 방향의 좌표 Y를 각각 선택해서 해석해를 표현합니다. 그러면 37번 식처럼 오른쪽 반무한 매질에 대한 해석해와 왼쪽 반무한 매질에 대한 해석해가 구해집니다. 당연히 모양은 똑같고요. 여기서 TS는 미지수입니다. 이 미지온도는 접촉면에서의 에너지 보존을 이용하여 구할 수 있는데요. 접촉면에서 연료는 둘 다 나가는 것이므로 두 개의 합은 제로가 되고요. Arrow function의 미분을 통해서 두 개의 항을 각각 구합니다. 위식으로부터 접촉온도 TS를 풀어낼 수 있고요. 이것을 rho CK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무와 쇠 그리고 피부의 물성치를 대입을 하겠습니다. 나무와 쇠의 온도가 똑같이 영하 10도라고 하더라도 손가락과 접촉 온도는 쇠의 경우에 영하 7도 정도이고요. 나무의 경우에는 영상 22도 정도입니다. 따라서 같은 온도라도 쇠를 만질 때가 훨씬 차갑게 느껴집니다. 일반적으로 접촉 온도는 square root rho CK 값이 큰 쪽에 가깝게 됩니다.
몇 가지의 해석해를 구하는데요. 평판에 대해서 세 가지의 서로 다른 경계 조건을 적용합니다. 등온 조건과 등열속 조건, 그리고 대류 조건입니다. 일정한 heat flux의 경우에 표면의 온도는 square root T에 비례해서 증가합니다. 점점 온도가 올라가겠네요. 또한 대류 조건에서는 H가 infinity로 놓으면요, 등온 조건이 가해진 것과 동일합니다. 먼저 등온에 대한 해석해입니다. 이것은 앞에서 이미 구했던 것이고요. 등 heat flux에 대한 결과입니다. 유도 과정은 따로 다루지 않고요. 교과서의 뒷부분에서 설명하겠습니다. 대류 조건에 대한 해석해입니다. 마찬가지로 유도 과정은 교과서의 뒷부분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열전달 24번 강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